논어상장의 이산강경우입니다. 논어상장을 교재로 하고 있고요. 논어상장 교재는요, 논어 참고서처럼 원문을 한문 문법에 따라서 해석을 했습니다. 해석 또한요, 직역으로 하고 있죠. 그래서요, 논어 원문을 혼자서도 쉽게 공부할 수 있는데요. 그리고요, 논어상장 학원에요, 부록으로 한문 문법이 추가되어 있습니다. 참고하시면 도움이 되리라 생각을 하고요. 그리고요, 좋아요, 구독 꼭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6편 옹야편 23장이고요. 논어상장 교재는 208쪽이죠. 208쪽. 논어상장 교재는 208쪽입니다. 네, 6편 옹야편 23장 먼저 한자부터 볼게요. 모난술잔고, 모난술잔고죠. 고. 네, 그러면요, 원문 자왈 고 불고 고제 고제라 했네요. 네, 자께서 말씀을 하셨는데요. 고, 네, 모난 술잔이 모나지 않으면 고제 고제, 모난 술잔이겠는가? 모난 술잔이겠는가? 네, 여기 있어요. 고, 불고. 네, 이때 모난 술잔이 모나지 않다. 요거는요, 형용사로 전성됐다고 생각하시면 되겠죠. 네, 모난 술잔이 모나지 않으면 모난 술잔이겠는가? 모난 술잔이겠는가? 네, 그러면요, 문법적 해석 한번 볼게요. 네. 자, 고불고, 네, 고자요. 술잔이 모난 것을 말하고요. 첫 번째 고는 명사죠. 그리고요, 두 번째 고는 형용사로 전성됐다. 요거죠. 두 번째 고, 형용사로 전성된 것이다. 네, 그리고요, 아니불자, 아니불자 뭐뭐면 부정보조사 아니불로 인해서 이전은 가정문이다 라고 할 수 있죠. 네, 아니불, 네, 가정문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네, 고제, 고제. 네, 제자는요, 이때는요, 네, 반문, 뜻과요, 찬양, 비통, 관계 등의 의미를 나타내는 반어 및 감탄 종결사라 할 수 있습니다. 반어 및 감탄 종결사라 할 수 있고요. 그리고요, 주의에 따르면 정자죠. 정자는요, 모난 그릇이 그 모양과 제도를 잃으면요, 모난 그릇이 아니고요, 한 기물을 들어서 천하의 사물이 모두가 그렇지 않음이 없는 것이다 라고 한 것이다 했네요. 네, 그럼요, 다시 원문으로 돌아갔어요. 볼게요. 자왈 고불고 고제 고제라. 네, 잡겠어요. 모난 술잔이 모나지 않으면 모난 술잔이겠는가? 모난 술잔이겠는가? 네, 6편 옹야편 23장이었죠. 네, 논어상장의 이산 강경우였습니다. 감사합니다.